야, 드디어 우리가 2019년을 맞아서 1, 2회 때 우리 그렇게 개고생시키더니 정말 올림픽이 열렸던 이 평창에서 우리에게 휴가를 주는 그런 시간을 행복합니다.
맞아. 평창에서. 왜?
저희가 스키는 안 탈 건데.
스키 타면서 실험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왜 이혼이 고라고 한 거예요?
스키는 안 타고 딱 실험할 거예요.
아니, 그러면 우리 왜 부른 거야?
아니 왜 굳이 스키장으로 왔어요?
불안해 죽겠네, 정말.
아니야, 나 걱정하지 마. 네.
우리 저번에도 막 좋아하다 그랬잖아.
제품을 드릴게요.
이게 뭐예요?
그 미스트를 다 없어질 때까지 여기 오신 분들이 다 뿌려줄 거예요. 걸치고.
난 미스트 하겠습니다.
미스터 거요? 왜?
야, 이거 물이야. 그냥 수분이야.
이거 하고 30분 이후에 보는 거죠?
그렇죠, 30분.
30분 이후에 다 달라가지.
30분 전에 못 뿌려요?
그러면 이거 골랐어요, 끝! 지금 출발하나요?
자,
출발!
그냥 출발하지?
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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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!
자, 2019년에도 저희의 실험은, 무모한 실험은 계속됩니다. 뷰리바밤!
저번에 같이 실험을 했는데 어떻게 이걸 선택 안 할 수가 있어요? 진짜 어이가 없어.
난 미스트 하겠습니다.
미스터 거요? 왜?
미스트가 더 좋아.
선배지만 좀 바보 아니에요? 바보 지나간다. 앞에 바보 지나간다.
안녕하세요. 이거 미스트 한번 뿌려드릴까요? 보습인데. 예. 안녕하세요. 저희가 지금 보습 뭐 테스트하고 있는데 한 30분만 시간 내주실 수 있으세요? 30분을 우리에게 투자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이분들은 스키를 타러 오셨기 때문에.
새하얀 스키장에 오니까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? 바밤이라고 해주면 안 돼요? 뷰리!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세 분이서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죠? 저희가 뷰리바밤이라는 뷰티 프로그램이거든요. 그래서 보습 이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,
아빠 상어 뚜르르 뚜르 귀여운 뚜르르.
그러면은 30분만 저와 같이 시간 내주실 수 있나요?
네.
그럼 오케이라고 오라고 해주세요. 확실하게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오케이. Yes.
오늘 스키장 몇 번째 오신 거예요? 오늘 스키 좀 많이 늘었어요?
잠깐만요.
예.
반칙인 것 같은 게 아까 제가 섭외를 거의 끝냈거든요.
뭐가요? 아니요.
뷰티 프로그램이에요.
저기, 여기요! 여기요, 여기! 여기! 조심하세요. 비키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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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거 다 반납해드릴게요. 같이 들어드릴게요. 증권 어때? 아싸, 좋아, 좋아. 네, 아, 이렇게 무모한 실험에 함께 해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일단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
이쪽 함께하는 분들 소개를 좀 해주세요. 어떤 분들입니까?
저는 강원도 원주에 살고 있는 올해 30살 임준석이라고 합니다.
네, 아, 여기는 이제 강원도죠.
야, 젊다 젊어.
강원도로 이루어졌다면 우리는 2019년 드디어 우리는 20살이 됐습니다!
예.
아!
좋아하죠?
네?
왜 혼자 좋아하죠?
이제 성인이거든요. 얼마나 우리 수능시험 보느라 고생했겠습니까?
야, 이 팀, 팀명 정해져 있다면서요.
네.
걸스데이, 걸스데이.
저희가 미스트를 뿌려드리고 30분 뒤에 측정했을 때 누가 더 올라가는지 뭐 유지되는지 그걸 테스트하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전 자신 있습니다.
네, 저희는 제가 오늘 섭외하면서 스키를 이렇게 옮겨드리기로 했었거든요. 저는 스키 일단 제품 많이 뿌려주세요.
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바쁘세요?
자, 먼저 뿌려주세요. 자, 어유 콜라가 이게 큰 거면 두 개만 사도 될 걸 이렇게 네 개를 샀구나. <laughs>
여기 좀 안 봐봐. 우리가 얘기 좀 나눠볼까 봐요. 그럼 그거 먹을 거예요. 말 안 해도 먹으려고 그래서.
근데 원래 진짜 고등학교 친구들은 보기만 해도 막 깔깔대고 이럴 텐데 낯을 좀 가리는구나. 안 가려. 그럼 날 가리는구나. <laughs> 이제 뭐 말도 안 시킬 거야. 편하게 먹어.
친구들한테도 좀 많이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김승혜 치면 나오거든요. 그것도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, 진짜요? 생각났어요? 맛있죠? 또 드시겠어요? 괜찮아요? 네. 네, 내가 무슨 역할을 했었더라? 나도 몰라. 친구들 안녕! 친구 너 나오고 싶지? 너 나오고 싶어? 일로 와봐봐. 근데 사실 안 발라도 우리보다 수분력이 더 많을 텐데. <laughs> 어때요? 지금 촉촉해요? 만져보세요.
촉촉해요.
뭐, 봐봐. 손에도 발라줄게. 이 느낌을. 그치, 이게 근데 계속 오래 간다? 이게 저녁에 바르고 자면은 진짜 오래 가.
네, 저희는 미스트를 바르고 30분이 지났습니다. 아주 30분 동안 알차게 우리 친구들의 피부 고민을 제가 또 이렇게 해결해주면서 아주 유익하게 보냈습니다.
네.
우리 승희 씨는 어떻게 보내셨습니까?
저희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수다도 떨고요. 아니, 근데 이렇게 30분이 지났잖아요. 어떤지 진짜 궁금해요. 피부가 어떠신 것 같아요?
수분기가 굉장히 잘 머금고 있는 것 같고, 예, 좀 더 탄력이랑 탱글탱글함이 좀 피부로 느껴지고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잠깐 30분 동안에.
26님.
네. <laughs>
자, 아까 26 나왔던 우리 남성분 먼저 재볼게요.
네.
31! 와, 무려 5가 올랐어요.
빠바바.
5.
승리는 우리 거 아닌가요?
모르죠.
진짜 화장 잘한다. 화장이 아직까지 안 지워졌잖아.
36!
아까 몇이었는데?
26! 10이 올랐어요. 봐봐.
아, 뭐 발랐네, 따로.
뭘 발라? 미스트밖에 안 뿌렸는데.
아, 잠깐만. 미스트를 근데 어느 정도 뿌린 거예요?
Ladies and gentlemen.
왜 이렇게 얄미워?
예미요.
자, 저희가 5를 앞서고 있는 거죠.
말이 안 되는데?
자, 다음 우리 여성분.
아, 이거 아니야? 오기 전에 또 뿌린 거 아니야, 저기?
34!
34. 아까 몇이었죠?
28, 6이 올랐어, 6이 올랐어.
28, 6, 6, 6, 6, 6.
와, 불안하다. 나 진짜 불안하다. 여기 합계 편차가 그러니까 지금부터 11이에요.
6 괜찮아. 11, 11, 11.
만약에 이 친구가 떨어지면 31이었잖아. 이거 불안해. 어떡해.
잠깐만, 잠깐만. 여기서 약간 이 얘기하는 게, 아, 오기 전에 살짝 뿌렸죠?
안 뿌렸어요.
왜냐면 여기 반질반질한, 여기 왜 팀들이 다 반질반질한 거야?
뭔 소리예요?
거짓말 쳤지? 오기 전에 야, 이렇게 하고 갔지?
자, 아, 근데 질 수 있어. 불안해.
봐봐, 이게 막, 아니, 막 미스트 이미 날라갔는데, 이게 어떻게 여기가, 그 말이 돼요?
45!
어? 야, 이거, 야, 잠깐만.
45!
야, 잠깐만, 잠깐만.
45야!
아, 잠깐만, 이거 말이 안 되는데?
45! 왜 승부조작입니까?
자, 아니.
여러분!
야, 아까 몇이었죠? 아까 몇이었죠?
31!
아, 잠깐만. 말이, 아니, 이거, 야,
여러분! 젊음의 힘이에요, 여러분!
아니, 이거, 아니, 진짜, 아니, 솔직하게 얘기해보세요.
오늘의 벌칙.
이거 뭐 했지?
오늘의 벌칙.
뭐 했지?
안 했다니까, 진짜.
카메라인데 뭐 했죠? 여기 둘이 갔잖아.
안 했다니까. 뭘 조작을 해.
아니, 잠깐만. 토스트에 그 기름 묻히고 온 거 아니야?
뭔 소리야.
자, 일단, 어떠셨나요?
이 크림도 되게 좋았는데 이거 미스트도 되게 기대돼요. 이렇게 많이 오른 거
자, 오늘 미스트도 뿌려보고 오늘 실험실 함께 해봤는데 지금 소감이 어떤지.
촉촉해요.
촉촉해요. 네. 네.
아, 이게 다 식혔네. 아까 들어오기 전부터.
아니, 뷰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텐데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더 관심을 갖고 싶으세요?
피부
한번 뿌려봅시다, 우리도.
수분에 대해서. 오늘 하루 함께 해주신 7분, 네, 감사드립니다. 오늘의 교훈은 젊음은 못 이긴다. 아, 예.
아, 뭐야.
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재밌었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눈 감아보세요. 보습 효과. 혹시 뿌려보실 생각 있으세요? 미스트 한번.
아, 상쾌.
자, 해주세요.